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잘 올라가던 증시가 트럼프의 미중 관세 협상이 진행되지 않고 있다는 한마디에 다시 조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현재 차트 현황 분석해보고 이번 주 남은 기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먼저 주요 지표입니다. 지표 수치는 5월 5일 종가 기준입니다. 먼저 3대 지수입니다. 3대 지수 모두 9일간 지속되던 상승을 끝내고 다우지수는 41,200, S&P 500은 5650, 나스닥은 17,800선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주요 지표를 보면 서부 텍사스 원유는 OPEC 플러스의 증산, 미중 관세 전쟁 등으로 인한 글로벌 경기 둔화, 투자 심리 악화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고, 달러 인덱스는 글로벌 투자자들의 달러 자산 이탈이 발생하면서 하락 추세로 전환하였습니다. 이와 반대로 미국채 10년물의 금리는 달러 가치 하락으로 인해 국채 가격이 하락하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소폭 하락하였으나 94,000달러를 다시 회복하였고, CNN에서 발표하는 공포 탐욕지수 최근 9거래일 동안 상승하는 주가에 힘입어 중립까지 상승했습니다. 크립토마켓캡에서 발표하는 암호화폐의 공탐지수는 56까지 상승했었지만 소폭 하락하여 49 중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종목들 RSI 수치입니다. TQQQ는 67.87로 전일 과매수 72.97보다 소폭 하락해서 기본 매수의 조건에 해당합니다. SOXL은 62.25로 전일과 동일한 기본 매수 구간입니다. BITX는 55.34로 전일 71.18로 과매수였던 것에 비해 큰 폭으로 하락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주요 종목들 차트 분석입니다. 차트는 5월 6일 장중에 캡처해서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 6일 종가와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흐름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차트는 나스닥 100 지수인데요. 나스닥 100은 제가 기존부터 저항이라고 이야기했던 201선에 터치하자마자 약간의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201선은 장기 추세의 기준이 되는 선으로 여기를 넘어가야 다시 장기적인 우상향이 완성됩니다. 따라서 이번 조정이 끝나고 반등을 할 때 201선을 넘겨주는지를 지켜봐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비트코인 달러 차트입니다. 비트코인은 조정기를 거친 뒤 4월 초부터 반등을 시작하여 다시 장기 상승 추세 라인 내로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큰 조정 없이 재반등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약조정의 바닥은 추세 하단 라인인 91,000달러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TQQQ입니다. TQQQ는 나스닥 100을 3배로 추종하다 보니 나스닥 100이 201선을 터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레버리지 상품에 어쩔 수 없는 한계라고 보여지고요. 나스닥 100이 반등하는 시점에 재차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는 SOXL인데요. SOXL은 24년 7월 고점 이후 지속적인 우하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반도체가 피크를 찍고 엔비디아부터 조정을 장기간 받다 보니 SOXL도 좀처럼 추세 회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21달러 정도까지는 반등이 가능해 보이지만 아직은 장기 우상향 추세를 만들기엔 시간이 오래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BITX입니다. BITX는 비트코인의 추세를 따라 201선 위에서 우상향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도 바닥을 다지고 반등했지만 201선에 막혀서 조정받고 있습니다.
201선을 넘기면 적극적으로 투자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일곱 번째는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는 201선을 깨지도 않고 무역전쟁 이슈도 덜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동안 다른 종목 대비 더 빠른 회복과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게시글에서도 이야기드렸듯이 125달러는 직전 고점으로 저 당시 과열된 투자 분위기에 들어온 분들이 많아 매물도 많은 구간입니다. 해서 저는 게시글에 남겼듯이 지난 금요일 절반을 익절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103달러 추세라인만 깨지지 않는다면 다시 재진입해볼 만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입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꾸준한 비트코인의 상승에 힘입어 차트가 201선 위에서 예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403달러 전고점 부근에서 약간의 조정이 발생하고 있고 조정 후에는 다시 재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차트상 이번 주 top pick은 BITX, 팔란티어, MSTR입니다. 특히 팔란티어와 MSTR은 약간의 조정이 나올 때 기회를 봐서 잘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주요 영상들입니다. 앞으로도 이 프레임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럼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